신안군의 천사대교가 개통되면서 암태도에서 서울과 광주를 오가는 시외버스가 오늘부터 운행을 시작했습니다.
수도권과 다도해 지역이 일일 생활권으로 변해 섬 관광과 생활 여건에 획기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. 신광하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.
전남 신안군 암태도의 남강 선착장입니다. 천사대교가 개통되면서 부두에는 버스 환승시설이 들어섰습니다. 이른 아침 여객선이 선착장에 도착하면서 한적했던 섬 부두에 활기가 감돕니다. 비금 가산항에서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도착한 저 여객선에서 내린 승객들은 이곳 중부권 버스 환승터미널에서 표를 예매한 뒤 오전 여덟 시에 서울 남부터미널로 향하는 첫 시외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서울 남부터미널까지는 하루 두 차례, 광주행 시외버스는 하루 일곱 차례 운행합니다. 첫 승객은 병원 진료를 위해 서울로 향하는 섬 주민이었습니다. 천사대교 개통 전까지 배를 타고 무트로 나와 다시 버스와 열차를 이용하던 불편함이 사라졌습니다.
집에서 아침에 일찍 나가면은 저녁 오후 늦게쯤 떨어졌어요.
서울에?
예. 어중간한 일은 보고 일일 생활권이 될 것 같아요.
천사대교를 건너는 시외버스는 주말과 여름 관광 성수기에는 이용 수요에 따라 운행 횟수가 늘어날 예정입니다.
앞으로 향후에 고객님들이 많이, 섬 주민들의 이용객이 늘어나면 추가 운행할 계획입니다.
신안군 다섯 개 섬을 육지와 연결하는 천사대교가 개통되면서 운행을 시작한 시외버스가 다도해 섬 관광과 주민들의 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. MBC뉴스 신광하입니다.